눈사람 코도 있어야지. 코는, 코 여기 있는데? 코는 솔방울이 좋겠다. 어, 콘 솔방울이 좋겠어. 됐다. 아빠, 이게 코야.
아,
아니, 이게, 얘는 그냥, 이게 더 멋지니까 이렇게.
코라고?
응. 솔방울이야.
응? 너무 귀엽네.
입은 없어, 얘. 이것 때문에 눈사람 못생겼어. 이거 빼!
아빠가 얼마나 힘들게 꽂은 건데. 아,
<laughs> 됐다. 이제 눈사람 같아, 이제.
아,
눈사람이다.
아빠가 얼마나 힘들게 꽂은 건데.
여기 단추 한 개씩 해야겠다.
응.
솔방울 찾아라. 솔방울 찾아라.
아이, 겨울에 솔방울이 어딨어.
이거 솔방울이잖아.
그렇긴 한데.
솔방울 찾아.
와! 찾았다! 하영아, 여기 있다. 솔방울.
<laughs> 솔방울?
여기 또 있네.
솔방울 세 개만 찾으면 돼.
하나 더 찾아야 돼?
응.
이럴 때 꼭 하나가 안 나오지. 어디 보자. 소나무, 소나무 밑에 있겠지. 음. 음. 어, 하영아 찾았다. 하영아 찾았다. <clears throat> 응.
한 개. 아, 내가 가지고 있는 건데. 내가 가지려고 했는데.
없네.
음, 또 가져야지.
없는데.
보자.
아빠가 여기서, 어? 이건가 봐.
아닌데?
너무 작아?
너무 작아. 너무 작은데. 근데? 이게 뭐야?
어?
이건 아니잖아.
이거 맞아, 솔방울. 엄청 좋은 거야.
이건, 이건 아니잖아.
아이, 저 정도에 만족해. 없어.
짜잔!
어? 뭐야, 나무 그린 거야? 너무 잘 그렸다.
맞아. 방금 짜잔! 이런 소리.
응.
얘들아!
어.
여기 솔방울이 두 개나 있어. 아니, 세 개.
그래. 아빠 손 시려서 더 못 찍겠다. 안녕.
아빠, 근데 여기 세모로 돼 있는, 어, 어, 거꾸로 세모로 돼 있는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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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솔방울이 있어.
응, 안녕.
뭐.
응. <laughs> 어, 아이고, 어두워서 잘 안 나오네.
아빠, 여기, 여기.
됐다.
어, 이건 뭐야?
<laughs> 그거 스티로폼이네.
그래. 스티로폼?
응.
스티로폼이잖아. 아까 또 스티로폼인데? 어, 저기 또
스티로.
스티로폼 한 개 나한테 주라. 내가 누가 만들면 되겠다.
<laughs> 그래요.
이걸로 볼 하면 되겠다, 볼. 응, 볼. 볼 하면 되겠네. 그래, 볼을 만들자. 있는데. 할마, 지금 너 뭐해? 어, 꽂은 거야. 이게 볼. 볼. 아, 아이고. 떨어지면 어떡해. 볼 떨어지면 어떡해. 그냥 볼 안 좋아야겠지. 됐다. 하지마.
스티로폼. 나도 찾아야지. 스티로폼.
<laughs> 아이고, 손 시려.
스티로폼 두 개 찾았다. 할미처럼 나 두 개 찾았어.
음, 손 시려워.
한 개는 아빠 거.
음, 고맙습니다.
할머니, 니거 아래에 있어.
자, 이제 인사하고 끝내자. 안녕 해줘, 안녕.
안녕.